우리가 잡은 청남색 잎벌레가
한 쌍.
가자.
응? 암수예요, 얘네는.
8시다. 이준아, 다음에 또 보자.
한 마리가 이거 올라왔고요.
아니야, 이모부 잘 시간 넘었어.
위에 있는 애가 암컷이에요?
두 마리는 여기
아래 있는 애가 암컷이에요?
<coughs> 아래에 있는 애요.
아래 있는 애가 왜 암컷이에요?
배가 좀 커요, 암컷은.
암컷이 배가 좀 더 커요?
해봐, 해봐 이제.
짝짓기를 할 땐 암컷이 아래에 있어요.
더듬이를 엄청 많이 움직여요.
네. 얘 먹이 찾는 것 같은데 얘 진짜 먹이가 쑥이거든요.
아니 가만히 있어봐. 여기 뭐 있어.
쑥이에요?
네, 쑥.
그래서
쑥.
쑥 좋아해요?
아니 가만히 있어.
네.
닥쳐.
넘어진 것 같아.
안 넘어졌어.
안 넘어졌어요?
<coughs> 얜 넘어지면 날개짓을 해요.
이제 벽 타고 올라가기를 하고 있어요.
네.
<laughs> 저 바보죠 진짜. 너 학교에서 그러냐?
귀여워.
색깔이 정말 예쁘다. 어떻게 이런 색깔이 날 수 있을까요? 그리고 얘는 어떻게 이렇게
왜 발바닥이 금색이야?
잘 움직일 수 있을까요?
발바닥이 금색 아니에요?
발바닥이 금색이네요.
갈색인가?
발바닥에 털이 되게 많은 것 같아요.
네.
천장까지 올라갔어요.
천장.
천장까지 잘 올라간 얘네는 얘도 그렇고 자꾸 천장으로 올라가려는 습성이 있나 봐요.
<coughs> 얘는 천장 올라가는 걸 좋아해요.
아, 그래요?
너 왜, 아, 모기? 약 발랐어?
멋지다.
내가 얘 자세히 살펴봤더니 암컷은 머리가 좀 작고요, 수컷은 머리가 좀 커요.
그래요? 수컷이 머리가 더
대신
내가
크구나.
얘는 배가 크고 얘는 배가 작아요.
했잖아. 이거 하라며.
아, 암컷이 배가 크고 수컷은 배가 좀 작아요?
야, 손가락 부러질지 몰라?
네.
아까 저희 짝짓기 하는 것도 봤지요?
괜찮아?
네. 지금은 짝짓기를 하지 않아서 보여줄 수가 없어요.
그래, 알겠어요.
어디? 그걸 왜 해?
해봐.
안 하지, 임마.
해봐. 야, 방해하지 마. 내가
야, 형아 책 본다. 조용히 해달래.
너 책 좀 봐.
이건 뭐야?
청남색 잎벌레 등 쪽을 볼까요?
가자, 가야 돼.
자, 우리 등 쪽도 한번 살펴볼까요?
어?
얼마나 예쁜 색일지?
가야 돼.
얘 청색이에요.
다 씻고 자고 내일 또 그때 가야지.
자, 저 가까이서 이렇게 찍었는데,
할머니야. 그래, 감자 수축해야 되지.
얘 이름이 중국 청남색잎벌레에서 외래종이에요. 얘 중국에서 왔어요.
아, 중국에서 왔네요?
네.
색깔이 청색이에요. 아주 예쁜 청색이에요.
귀여워.
우리가 어디에서 잡았냐면은 우리 아파트 복도에서 잡았어요.
우리 아파트 복도에서 많아요.
그만큼 잘 여기저기 흔히 볼 수 있는
가 치울게.
유준아, 이제도 잠옷으로 갈아입자.
그런 벌레.
<coughs> 얘는 먹이로 쑥을 좋아하는데 우리 집에 쑥이 없어가지고 내일 아침 일찍 일어나서 한강공원에 쑥 하나 따야 될 것 같아요.
하지 마. 깨워 빨리. 너 어떻게 했어 지금? 떼고 갔지?
알겠어요. 쑥을 따서
쑥 따서
아 그래?
먹이를 주는 거로 해요.
가 빨리 깨워.
우리
가 집에 가 빨리 빨리.
이제 가야 돼, 시원아.
부지런히 여기저기를 탐색하고 있어요. 무엇을 발견할까요? 안에
얘는 이런 끝에 많이 있어가지고 아까 짝짓기 할 때도 끝에 엄청 붙어 있었거든요.
그랬어요? 구석을 참 좋아해요. 여기 위에도 있습니다. 배도 청남색이 있어요.
배도 청남색.
아유.
<laughs>
너도 왜 기침하니?
똑똑.
아이고, 여기서는 안 보이네.
전혜진 누구야?
거꾸로 천장에 거꾸로 매달려 있는 모습을 찍고 있습니다. 밑에 있는 저 풀은 무슨 풀이에요?
저건 저 나무예요. 저 나무.
전나무 뭐예요?
봐봐요, 봐봐요.
아니, 아빠 이거 찍고 있어요.
저기 화분에 키우는 나무 할아버지가 따서 줬고요. 얘 이거 먹으라고 줬어요.
알겠어요. 얘는 암컷이에요, 수컷이에요?
네?
얘는 네.
얘요? 자, 수컷이에요?
더워 더워 더워.
수컷이에요? 수컷이 머리가 좀 더 큰가요?
네. 아빠 들어가자.
네, 알겠어요. 오늘 영상 여기까지 찍을게요. 다들 안녕. 오늘은.
안녕.
아, 엄마.